전기장판을 태웠어요. 제가 만든 바스크 치즈케이크는 전기장판을 태워 만든 간식입니다.
110g. 안 되네. 오, 그래도 안 넘쳤어요. 이게 무슨 맛일까요? 먹어도 될까? 헉! 직접 음용 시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조리 후 드세요. 먹으면 안 된대요. 까지 해봅시다. 자, 실온에서 계속 뒀고요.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오, 꾸덕꾸덕. 저는 이거 두 개를 섞을 거예요. 하나는 오, 오. 하나는 알라. 왜냐고요? 이유는 없어요. 그냥 그람수 맞추려고 사왔어요. 알라가 더 크리미한 느낌이에요. 필라델피아보다. 이 크림치즈를 이렇게 치대줄 거예요. 마요네즈처럼 되게끔 해주래요. 봤을 때는 엄청 다들 잘하시던데 이 은근 이 팔이 아프네요. 무겁네. 묵직하네. 설탕을 먼저 넣습니다. 한 반 정도 넣고 이거를 잘 섞어야 된대요. 그래야 식감이 뭐 달라진다 그랬던데. 원래 동그란 볼에 하고 싶었는데 그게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못 찾는 걸 수도 있겠지만 밖에 <laughs> 공사를 하나 봐요. 엄청 시끄럽네. 어허. 그리고 이 주걱에 붙은 것들도 한 번 더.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설탕을 넣어서 그런 건가? 튀면서 아까 묵직했던 게 더 부들부들해지고 있어요.
염색약 섞던 짬밥. 짬밥을 이용해서. 벌써 맛있는 냄새. 베란다 문을 닫고 왔어요. 열고 촬영하고 있었는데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가지고. 와, 진짜 마요네즈 같아요. 잘 섞었어요. 잘 섞였습니다. 계란을 넣어줄 거예요. 풀었던 거. 계란 총 3개를 풀었었거든요. 이거 반, 반 나눠서 했었어야 됐나? 약간 순두부찌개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베이킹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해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보는 거 좋아하고 먹는 거 좋아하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그냥 좋아했는데 해볼 엄두가 안 나기도 했고, 예전에 한번 에어프라이어로 만들어 본 적 있거든요. 쿠키? 진짜 맛있었는데, 진짜 진짜 맛있었는데 오래 걸리고 에어프라이어가 작다 보니까 한 번에 구울 거를 막 3번, 4번 막 이렇게 굽다 보니까 막 시간이 막 몇 시간 걸리고 막 이래서 너무 힘들어서 그 이후로 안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베이킹 해보고 싶다고 할 거라고 하니까 저희 선생님께서 자기 안 쓴다고 이거를 이렇게, 그래서 좋은 기회에 이렇게 오븐이 생겨서 구운 과자들도 해먹을 거고 뭔가 그 바스크 치즈케이크도 하고 예전에 해보고 싶었지만 못했던 것들 이런 거 제가 먹을 이제 간식 같은 거를 만들어 볼까 해요. 계란을 넣고 잘 풀어줬어요. 뭔가 아직 휘핑크림. 혹시 모르니까 이거는 지금 약간 반만 넣어볼게요. 노란 색깔에서 연노란 색깔이 약간 되는 느낌. 전 부치는 그 전 반죽 같아요. 오, 이쁘다. 색깔이 너무 이뻐요. 마블이 있어요. 마블 섞이면서. 이게 진짜 간단하다 그랬거든요. 근데 진짜 <laughs> 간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섞고 그냥 부어가지고 틀에다 넣으면 끝이니까. 요 정도면 다 섞은 것 같아요. 자, 이제 틀에다가 넣을 일만 남았습니다. 뭐예요? 제가 이 채를 가져왔어요. 고르게 <laughs> 넣고 싶은 마음에 이걸 가져왔습니다. 뭉쳐진 크림치즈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체에다가 이렇게 받쳐서 우와, 이런 쾌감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막 달달한 냄새가 나요. 이거 안 먹어봐도 맛있다. 주걱으로 눌러줍니다. 막 계란의 알끈 이런 게 걸러져요. 신기하다. 이렇게 반죽을 다 부었고요. 이제 오븐에다가 넣어주고 한 30분 정도 구우면 될 것 같거든요. 예열은 계속 시켰어요. 그러니까 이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아까보다 완전 많이 부풀었어요. 넘치는 거 아니겠죠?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위에도 구움색이 진해졌어요. 거의 다 돼가지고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바스크 치즈케이크, 아니 뭐야, 바스크 치즈케이크가 다 만들어졌어요. 와우. 이거를 완전히 식히고 조금 이제 만질 수 있을 만큼 식힌 다음에 냉장 보관 한 6시간 정도 해서 먹으면 된대요. 아, 너무 설렌다. 여러분, 이렇게 바스크 치즈케이크 만들기 성공했습니다. 이 정도면 만족해요, 저는. 막 제가 그냥 이렇게 슈룩 해가지고 슝 하고 만든 거기 때문에 고생하셨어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빨리 드셔보세요.
네, 먹어볼게요.
어때요?
우와!
괜찮죠?
우와, 뭐야?
맛있죠?
아, 뭐야. 아, 영상 찍.
테이프 파는
근데 엄청 꾸덕하진 않고 조금 보들보들한 느낌, 촉촉한 느낌이에요.
응, 되게 맛있다. 어, 한번 먹어봐.
괜찮아요? 제가 만든 거예요.
대박, 파는 것 같아.
음, 오, 잘 만들었다.
괜찮아요? 맛 괜찮아요?
다 먹어도 돼?
네! 진짜 다 먹어도 돼요. 표현하신 선생님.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근데 잘 만들었어.
그쵸?
뭐야? 음!
어때요?
스테비아로 만들었어요?
아니요? 그냥 설탕.
그럼 여기까지만 먹도록 할게요. <laughs>
<laughs> 아, 뭐 그런 걸 따져요.
살쪄요.
아이, 진짜.
잘 만들었는데?
그래요?
나 솔직히 기대 안 했어.
진짜?
<laughs> 맛있다.
헉, 다행이다.
전기장판 어떻게 됐어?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았어?
전기장판 태웠어. 이야.
맛있어요.
Oh yeah.
달아요.
별로 안 달아요, 이거 봐.
달아요. 달아요.
전기장판을 태웠어요. 굉장히 당황스러웠거든요. 전기장판 위에 이렇게 네모나게 올려놓고 그 오븐 아래에 이렇게 발판이 있어요. 그래서 괜찮을 줄 알았었어요. 연기가 나는 거예요. 애초에 좀 탄 냄새가 났었거든요. 저는 그게 오븐 작동할 때 그냥 거기서 난 냄새인 줄 알았는데 장판 타는 냄새였었어요. 여사님, 이거 진짜 비싼 건데 제가 돈으로 다시 사라면서 이거 이제 못 쓴다면서 여사님은 바깥에 있었거든요. 제가 말을 했죠. 아니다. 이거 <laughs> 쓸 수 있을 만큼만 탔다. 자, 전기장판으로 만든 바스크 치즈케이크입니다. 여러분은 오븐 절대 바닥에 두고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바닥에는 둬도 되는데 이런 물건 위에는 <laughs> 올려놓고 하지 마세요. 오븐은 뜨겁답니다. 여러분 너무 잘하시겠지만 저 같은 바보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장판 태우지 마시고 예쁘게 오븐으로 제거 제빵하세요.